최상욱이라고 하는 이가 이 경제 전문가라고 얘기하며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집값이 오르고 하반기에 집값이 내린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대출 여력이 있을 때 이 영끌해가지고 집 사라고 이 개수작 부린다라는 거, 바보 병신 같은 또 영끌들이 호우지 당한다라는 거고요. 하반기 되면은 아무리 지랄하고 싶어도 대출이 안 나와서 이 원금 상환을 해야 돼서 가산금리가 부과가 되어서 더 이상 이제 집을 살 이제 사라고 꼬드길 수 없는 상황이 돼서 하반기에는 내린다라는 거죠. 상반기에 집값 오르고 하반기에 내린다라는 이 말도 안 되는 개소리에 어 그러면 상반기라도 사야 되나 라고 마음먹는 사람이 있다라고 하면 그 사람은 뭡니까? 이 경제위기에 가장 먼저 이 갈려나갈, 이 죽임당할 경제적인 이 먹잇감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더 염려하고 더 조심하고 신중하게 뭔가를 결정하는 게 좋겠습니다. 함부로 뭔가를 빨리 결정하고 서둘러 결정하고 예, 예, 되게 얕게 결정하는 걸 경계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조심하고 좀 더 신중하게 조심조심하며 뭔가를 결정하는 게 낫습니다. 오늘 결정하지 말고 내일 결정하고요. 내일이 아니고 다음 주에 결정하고 또 다음 주가 아니라 다음 달에 결정해도 똑같은 결정을 내릴지를 생각해보고 정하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움직이는 게 더욱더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의 시대는 언제 어떻게 어떤 식으로 더 힘겨운 일을 겪을지 모른다라는, 그래서 좀 더 조심하고 좀 더 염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상욱이라고 하는 이가 되게 뭐 경제를 잘 전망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사실이다라는 거죠. 예, 대출 중단 사태가 이천이십사 년에는 시월 달에 돼서 지금 대출이 안 나오는 거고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한 일월, 이월쯤에 다시 대출 재개되니까 빚내가지고 집 사라고 수작질을 벌린다라는 되게 뻔한 얘기를 뭐 대단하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냥 사람들이 그냥 그 말에 혹해서 이제 우왕좌왕하고 있는 거죠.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나라만큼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 국민들이 없죠. 근데 이 그러한 관심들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점점 사그라들 것입니다. 왜냐? 항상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게 먼저라고. 예, 그리고 부동산 또한 집 또한 사치재다. 이 감가상각이 되는 소모품이다라는 겁니다. 그걸 자꾸 집만 사놓으면 황금알을 낳는 거위처럼 십억이 오르고 이십억이 오른다라는 환상을 가지면 그때부터 이제 인생이 이제 꼬이는 겁니다. 정말로 정신 차리고 살아야 되고 정말 신중하게 판단해야 됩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돈을 벌어다 주는 그런 대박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냉정하게 내다보고 결정하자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겁니다. 살아가는 우리네 삶이 앞으로 또 어떤 어려움을, 어떤 곤경을 겪게 될지 모르는데 함부로 부동산에 다 올인해버리면 나중에 어떡하냐라는 겁니다.
이 부동산을 이 뜯어먹고 살 수 없다라는 겁니다. 돈이 급하게 필요해가지고 현금화하려고 할 때 부동산만큼 현금화하기 어려운 게 없습니다. 주식 손절매 해가지고 할 수 있습니다. 채권 가능합니다. 근데 부동산은 어렵다라는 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그걸 잘 인정하고 좀 심사숙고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이 부동산을 사는 걸 뭐 차를 사서 바꾸고 중고차 팔고 새 차 사고 하는 그런 이 차를 사고 파는 것처럼 너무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앞으로 좀 더 이제 쉽지 않은 상황들을 많이 목격하게 될 것 같습니다. 꽤나 충격적인 상황들 말입니다. 이제 앞으로 지나면 담배값 오를 거고, 뭐, 예, 기름값 오를 것이고, 예, 전기세 오르고, 수도세 오르고, 가스비 오르고, 주민세 오르고, 모든 것들이 다 오를 거다라는 겁니다. 왜 다 오르겠습니까? 정부가 세금이 없으니까. 대기업들한테 이 대기업 법인세 감면해 주면서 있잖아요. 대한민국의 세수 부족이 확 늘어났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서서. 그랬는데 지금도 뭐라 그러냐면 세수 확보를 뭐야 뭐 낙수효과 이런 개소리 하면서 대기업들 돈 많은 부자들 세금 깎아주고 서민들한테 덤탱이 더 씌우는 겁니다. 그런 얘기를 제가 일전에도 계속 했더니 이 돈도 없어 보이는 한심한 인간들이 엄청 저를 욕합니다. 이 법인세 감면은 꼭 필요한 거다. 그걸 안 하면은 이 대한민국에 있는 수출기업들이 뭘로 먹고 살 거냐 이런 개소리를 하는데, 그렇게 얘기한 인간 중에 그 수출기업에서 예, 월급 받고 살거나 그 수출기업에 녹을 먹고 사는 인간도 없어요. 이 꼭 있잖아요. 되게 웃긴 게 뭐냐면 저 시골에 저기 시골의 전통시장에 되게 나이든 고생 많이 하신 할머니가 예, 박근혜 불쌍해서 어떡하냐라고 이렇게 예, 안 됐다라고 얘기하는 거와 똑같죠. 되게 참 안심하다라는 겁니다. 누가 누굴 걱정하냐라는 겁니다. 보통의 사람들이, 서민들이 연예인 걱정하는 것만큼 한심한 게 없죠. 근데 지금 이제 제가 이제 지금 현 정부의 정책 관련해서 좀 잘못했다라고 얘기하면 득달같이 달라들어 가지고 좌파라 그러고 뭐 온갖 별소리를 다 하는 미친 개또라이들이 있는데요. 그런 놈들한테 말씀드립니다. 그냥 그냥 자빠져 자라. 한심한 인간아. 네가 씨 윤석열을 아무리 빨아본들 윤석열이 너를 모르고 니한테 일도 도움 안 된다. 보통의 사람들, 서민들을 위하는 정책을 펼칠 수 있는 사람을 내세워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진보든 보수든 경쟁시켜야 되고요. 예, 국민들을 위한 정책을 내면 그게 어, 민주당이 됐건 국민의힘이 됐건 아니면 뭐 진보당이 됐건 아니면 생전 들어보지도 못한 듣보잡 정당이 되었건 무소속이 됐건 간에 그를 지지해줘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국민들을 위한 정책이 먼저인 거지 당이 보수다 진보다 뭐 중도다 이런 거 하나도 중요하지 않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를 안전하게 살아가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된다? 함부로 권력 있는 사람, 힘 있는 사람들의 말을 곧이곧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 집값 오른다라는 개소리를 하는 놈들의 말에 홀라당 넘어가지 말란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하는 얘기 중에서도 틀린 게 있으면 지적질하고 혼내야 되고 의심해야 되는 거고, 다른 그 어느 누가 얘기해도 아니다 싶은 얘기들은요, 철저히 확인하고 체크해서 이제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그런 생각으로, 그런 마음, 마인드로 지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이 꽤나 힘들고 어렵고 막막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좀 더 신중하게 뭔가를 판단하는 게 좋겠다라는 겁니다. 함부로 조급하게 결정하지 말라는 말씀을 자꾸 드리는 거고요. 꼭 혼자 판단하지 말고 가족들하고 의논해라. 그게 더욱더 필요하다라는 것. 그리고 함부로 어디 가서 돈 있다라고 과시하고 자랑하고 떠들어대지 마라. 어, 진짜 돈 있는 사람들은 돈 있다고 얘기 안 한다. 꼭 돈 없는 인간들이, 꼭 이 사기치는 놈들이 다 되게 자신이 대단한 존재이고 돈 많은 사람이고 능력자인 것처럼 포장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잘 생각하고 잘 판단하고 뭔가를 결정하는 게 좋겠다라는 것. 그리고 함부로 쉽게 뭔가를 결정하려 하지 말자. 좀 더 신중하게 좀 더 오래오래 두고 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겁니다. 지금의 시대는 언제 어느 때 어떤 식으로든 우리가 큰 공격을 당할 수 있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비 대응이 꼭 필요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비상금 마련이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의 일상생활을 잘 좀 관리하고 대비 대응하며 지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살아야 삶이 좀 지켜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험한 시대를 살아가고 있어서 참 걱정스러운 게 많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더욱더 우리네 현실을 잘 좀 내다봐야 되겠습니다. 이상입니다.